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지?
네.
자, 기본적으로 그 어디 있나요?
아, 네, 여기 있어요.
오, 잡히나?
기본?
아, 약간 긴장감이 있어. 어, 잡았다, 잡았다.
네, 근데 이건 기본으로 주는 포켓몬이라서 아마 그냥 잡히는 걸로.
어, 자, 그러면은 그, 어, 이런 식으로 일단은 그 게임 잡는 방법, 기본 잡는 방법이 일단은 뭐 알았다는 거니까 한번 지금부터 그 선릉역까지 한번 뭐 어느 정도의 포켓몬들이 있는지 좀 쭉 알아보죠.
어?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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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두두를 발견했습니다. 네, 여기 두두를.
아, 근, 아, 근처에 있구나.
네, 여기. 어, 여기 있네요.
자, 잠깐만, 저 주변 어, 사람들 지나가니까 자, <laughs> 저, 저, 조심해.
네. 네. 아, 포켓볼을 맞춰야 되는데.
사람이 이렇게 겨, 잘 겨누지 못합니까?
아, 네.
아, 지금 상황이 되게 되게 웃깁니다. <laughs> 지금 이렇게 지나가면 지나가고 있는데
아, 잡았습니다. <laughs> 네, 잡았어요.
잡았나? 아, 잡았구나.
아, 네.
한 마리 성공. 어, 이거 은근히 잡히는구나.
두, 네, 두두를 잡았습니다. 네, 향수를 지금 썼습니다. 이, 그래서 이 주변에 막 향이 도네요. 이 구름 같은 게.
음.
오, 바로 나왔습니다. 바로.
오, 바로 뭐야 뭐야 뭐야.
향수를 쓰자마자 주벳이 등장했네요.
아,
어, 아, 여기.
그래 그래 그래. 자, 이렇게 포켓몬을 잡을 때는 그 뭐야 서서 이렇게 움직이다가 하면 사고 납니다.
포켓볼을. 아, 근데 지금 포켓볼, 포켓몬을 못 잡고 있는. 네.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어, 되게 안 맞네요.
서서 뭐 하니? <laughs> 지금 왜, 왜, 왜 잡질 못하니?
지금 포켓볼을 다 쓸 것 같습니다.
너 뭐 하니 지금? 야,
어이구. 아, 이게 은근.
아, 이거 도망치는 포켓몬이 아니어서 다행이다.
어? 어.
왜?
어, 잡았습니다.
잡았어?
네.
이 기본적으로 지금 나오는 난이도의 포켓몬들이 좀 약간 저레벨 포켓몬들이라 어 그렇게 뭐 잡는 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
네.
보니까 그 아이템 창 한번.
네, 이, 이, 이 와중에 새로운 포켓몬이 또, 어, 이거, 이건, 어,
어, 뭐야 뭐야 또 뭐야? 어, 이야, 잘 나오네.
어우, 한 번 나왔습니다.
오, 아, 이렇게
어, 놓쳤어요. 도, 어, 어, 어,
헛. 아, 얘는 약간 난이도가 높은 것 같은데?
그런가 봐요.
아,
어, 됐다.
잡히나?
어, 또, 또 나와서 또 나왔어요.
<laughs> 야, 걘 좀 난이도 높은가 보다.
어, 다시 맞췄어요.
어, 잘한다. 포켓몬 잡을 때는 약간 좀 체력을 떨어뜨려 놓은 다음에 보통 잡는 게 일반적인데, 어, 잡았네.
어, 잡았어요.
아, 기본적으로 뭐 포켓몬 배틀을 이걸로 지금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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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지금 저기 그, 어, 티월드 옆에 있는 여기가 지금 포켓몬 센터인데, 여기, 여기까지 가야 되나?
센터에. 아니요, 여기 근처에서도 돼요.
아, 여기서 하면 되나?
네.
자, 우리가 봤던, 봤던 여기서 돌리면, 아, 돌리는 대로 일단 지금 나오는 거고.
돌리면, 아, 포켓볼 세 개가 나오네요.
아, 이게 지금 그러면 포켓볼이 정확하게 딱 정량으로 다섯 개가 나온 게 아니라 랜덤으로 지금 나오는 거구나.
네.
자, 지금 마저 이제 지금 여기 앞에 선릉역 보이니까 선릉역까지 일단은 가서 뭐 어떻게 얼마만큼 우리가 거기까지 잡을 수 있는지 한번 보지. 자, 이제 지금 말한 순간 선릉역까지 왔는데, 지금 자, 어느 정도까지 지금 잡았는지 한번, 자, 한번 정산을 한번 해보죠.
네. 지금 정산은, 네, 포켓몬 이름 잘 모르겠네요. 네.
어, 지금 어쨌건 총 여덟 마리, 뭐 이상희 씨 처음에 튜토리얼 때 잡았던 걸 제외하면 지금 일곱 마리 잡은 건데,
네. 네. 네, 일곱 마리 잡았는데, 어, 최근에 잡은 애가, 얘가 파워가 세네요.
어, 얘, 얘는 좀 좋은 것 같아, 기본적으로.
네.
어, 확실히 뭔가 좀 좋은 애를 잡으니까 기본적으로 좀 괜찮네.
네. 이거는 세왕 종합 상사 빌딩 석상.
아, 정말 모르겠다.
설명도 됐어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뭐야? <laughs> 뭘, 뭘, 뭘 빛을 발해.
<laughs> 이게 뭐야?
어딘지 모르겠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잠깐만. 잠, 아, 하나하나 다 설명이 있네, 보니까.
네, 명문과 조형물은 이건 설명이 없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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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 왜 그런 거 있잖아.
세원 종합상사 대치동 지도상으로 봤을 때, 아, 예, 길이 전혀 안 보이는구나. 커피빈 옆입니다. 커피빈 옆이라고? 네. 이게 커피빈 아닌가요? 어, 여기지. 네. 그럼 저긴가? 저기 안쪽이 아닌가요? 이, 이 빌딩 아닌가? 아, 여기, 여기 옆에네요. 여기 옆에. 아, 좋아. 아, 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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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봤어, 지금. 천천히 디테일 봤어. 그, 그냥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 일단 일단 가서, 우리 가서 빛의 발을 한번 그 메시지가 어딘지 보고, 보고 올리자. 아, 벌써 벌써. 아, 씨, 내가 보고 아, 잠깐만, 일로 와, 일로 와.
아, 잠깐만. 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저기 있네요. 저기.
저기, 저기, 뒤, 뒤 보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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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지.
있네요. <laughs>
<laughs> 자, 자, 지금 보시면은 확대해서 보면 지금 이, 이 앞에 이 나무 뒤에 지금 이게 있단 말인데, 지금 잠깐만, 여기에 보면은, 야, 보이십니까, 여러분? 지금 차 저기 안에 좀 있는데, 자, 지금 우리가 지금 올 일이 없는데,
아, 아, 여기 밑에 적혀있어요. <laughs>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야, 어, 아, 아, 제가, 아, 이사야, 아, 그쵸.
일어나라. 아, 이게 성경 말씀입니다. <laughs> 이사야 육.
이사야 육십 장 일 절 말씀. 아유, 좋네. 아, 근데, <laughs> 아, 이게 그 구절인 줄 몰랐어요. 아, 전, 아, 정말, 이게 여, 여기가 올 일이 없었는데,
저도 몰랐어요. 괜히 좀 비웃었네요, 근데. 이게 근데 어쩌다 보니까 이게 포켓몬을 잡으러 다니는 게 아니고 선릉 근처에 조형물을 찾아라가 된 것 같은 느낌이어서.
어, 무슨, 어디, 어, <laughs> 그러니까, 아, 이게, 여태까지 지금 뭐, 센터 이런 거 보면은 뭐, 조형물부터 해서, 어?
네.
웬만하면 다 조형물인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어떻게, 어떻게 이런 걸 다 서칭을 했어? 얘네, 얘네 뭘 한 거지? 우리나라 와가지고? 우리나라에서 필드 테스트를 했었나요? 안 한 것 같은데.
그건 모르겠어요.